여보세요.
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?
예, 대웅제약이요.
대웅제약이요.
예, 예.
네, 매수가하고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?
예, 10만 7천 원에 5% 정도 돼요.
10만 7천 원에 5% 정도요?
예, 지금 그거를 사가지고 모아가려고 그러거든요.
네. 네.
그 앞으로 이제 얼마큼 더 떨어져가지고 앞으로 장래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좀 알고 싶어서요.
상당히 어려운 얘기를 하시네요. <laughs> 네, 뭐 취지는 내가 멀리 가겠다는 취지는 좋은데 일단은 대웅제약의 어떻게 보면 가장 핫 이슈는 우리 보톡스 쪽 관련된 부분, 균주 쪽 이슈라는 건 알고 사신 거죠, 그죠?
<laughs> 예, 예. 예, 알고 예, 예, 예.
네, 메디톡스하고 분쟁에서 국내에서는 어떻게 보면 대웅제약이 피해 안 좋은 상황에 갔잖아요.
예,
근데 항소에 대한 부분들이 진행이 되고 또다시 2차전으로 가는 부분들은 있는데, 자, 이 문제가 부각되고 있는데 이제 보톡스의 그 균주에 대한 부분들이 대웅제약한테 오늘 또 최근에 약간 불리한 내용성이 또 나오긴 했어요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이런 재료가 지금은 대웅제약의 호재성이라기보다는 대웅제약의 불확실성이라는 거잖아요.
예, 그래서 나왔더라고요. 예,
그죠? 뭔가 좋아진다?
그렇죠. 예,
아, 더 나빠질까? 라는 걸 우리가 명확하게 이 정답을 알 수 없다라는 게 불확실하다라는 표현이잖아요. 그죠? 예, 지금 현재는 불확실해요.
그렇죠.
근데 내가 늘려간다는 건 좋은데 그 늘려가는 속도를 불확실한데 계속 많이 늘려갈 필요는 없고요.
예,
그러니까 대웅제약이 뭐 꼭 그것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
예,
나보타 관련해서 해외 쪽에서는 이미 어느 정도 그 자리가 잡혀져 있기 때문에 가고 있는 건 맞지만 전반적으로 이런 소송 자체는 굉장히 긴 시간으로 가요.
예,
근데 그 과정에서 대웅제약이 다른 연구 개발이나 이슈를 통해서 시세 나오는 것도 분명히 이 균주 이 소송 때문에 제한적일 거고, 그러면 나는 효율을 느끼는데 엄청난 긴 시간을 가야 되는데 지금 5%씩 간다라는 개념에서 내가 뭐 5% 한 3, 4번 가는데 어느 시점에 사야 될까라고 물으면은 이 불확실한데 어느 시점을 맞춘다는 것 자체가 역시 어렵겠죠.
예, 예,
그죠? 힘든 상황이라는 거죠.
그렇죠.
그래서 저는 지금 이 상황에서 차라리 5% 매수했다라면은 그냥 시간적인 텀을 확실하게 기다려주고 일정을 체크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예,
다음 2차 소송에 대한 부분들에서 중간에서 나오는 과정과 일정, 지금 주가의 흐름보다는 이 기업들 간의 어떤 대웅제약의 일정에 맞춰서 시장을 확인하는 게 좋고요.
예,
그런 바이오 일정의 대웅제약을 우리 검색창 있잖아요. 그죠?
예, 예,
거기에 대웅제약이라고 치고 뭐 보톡스, 뭐 보통균증, 나보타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서 그 일정을 체크하는 게 먼저고 자꾸 살려고 하는 생각은 뒤로 빼시는 게 맞아요.
예.
비중을 늘려야 된다.
그때, 예, 오늘,
지금 10% 빠지는데 비중을 늘릴까 말까 이게 아니고요. 어떤 내용이고 이 시간적인 부분이 또 얼마나 갈까? 이걸 계속 따라가는 게 먼저라고 생각되고요. 일단 5% 비중을 매수를 하셨고 장기적인 전략을 쓰고 있기 때문에 손절의 개념보다는 5%를 잠궈두고 나머지 현금은 적금으로 조금 현금성을 따로 매달 일회성으로 모아두시고 사지 말고요.
예,
모아두시면서 그 일정을 체크했다가 나중에 그 과정이 생겼을 때 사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? 주식을 그냥 사는 것보다 적금 넣듯이 돈을 따로 모아두는 거예요. 사지 않고요.
예, 예, 예,
그죠? 뭐 1%든 한 달에 1%든 0.5%든 모아뒀다가 사는 거죠.
예.
일정을 확인하고. 지금 얘는 그게 필요한 거예요. 왜?
아,
불확실성이잖아요. 우리 시장하고 비슷한 거예요. 불확실성에 주가가 내려가는 거는 안 좋은 얘기가 나오면 내려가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.
예.
그죠? 그런데 그 주가에 어떤 신경을 쓰게 되면은 싸다.
그렇죠. 예,
그리고 내가 샀는 가격보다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, 그걸 보기 싫어 더 산다. 그 의미 없이 자꾸 매수를 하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사는 것보다 방금 얘기 드렸다시피 일정을 조금 더 쫓아가시고 현금을 이제 적금 넣듯이 조금씩 조금씩 한 달에 일부를 모아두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. 도움 되셨나요?
예, 예, 예,
네, 지금은 그냥 일정을 좀 따라가 보세요. 아시겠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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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